I love it. 오케이, 겁나 많이 알아왔어요.
어,
와,
일단 순위 국가가 네 개인 것 같거든요. 오케이, 브리핑 들어갑니다.
네,
구백에 구백오, 마이너스 구백오십 순위 국가. 그리고 구백오십에 마이너스 구백팔십 너블 국가.
네,
사백오십에 이십 악어 국가. 자, 그리고 이백십에 마이너스 이백오십 순위 국가.
네. 이백십에 마이너스 이백오십이요?
아, 마이너스 이백십이요. 이쪽에도 하나 봤던 것 같은데. 이거 쭉 따라가면 중력국가구나. 여기는 중력국가가 어? 중력국가. 아, 여기 여기 맞네.
그 보물블럭 무슨 곡괭이로 깨져요?
아,
다이아 곡괭이 이렇게 하시는 게.
아, 네.
네, 다이아 곡괭이.
어, 여기 누구, 여기는 멸망한 성인가 보네. 어, 누구 성이었지 여기? 어, 마을형이네. 어, 당근 있다. 창고는 없나 여기? 철문도 없네. 어, 창고 있다. 쓰레기밖에 없네.
게리님 국가 아닌가?
아, 여기가요? 옛날에 멸망한 데네. 그러면 여기다 하나 지을까? 성을 여기다 지을까요?
그 버섯도
버섯, 버섯섬이긴 한데 어, 옛날에 멸망한 국가이면은 많이 안 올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음.
어허,
지금 안 심고 그거 전쟁 시작 전에 심는 게 낫지 않아요?
네, 전쟁 시작 전에 한, 한, 한 전쟁 시작 한 십 분 전에? 저 지금 그래서 얼마 있죠? 어, 저기 국가 하나 발견했다. 어, 얘도 멸망했네.
집에 있던 건 오천만 원 아까 그거 확인했던 거.
그래요? 어, 여기 수인님 국가 느낌이 나는데? 아닌가? 어, 여기도 괜찮게 지어놨다. 광물. 경매 종료까지 이십 분. 오케이. 여기다가 성 지어야 되겠다. 완전 완전 바다 위거든요?
아, 음.
음.
여기는 적어두고 여기다 심어야겠다. 완전 바다 위에다가 어느 정도 그게 돼 있어가지고 시스템화가 바다는 뭐 거의 살펴본 것 같은데? 이 정도가 끝인 것 같은데? 어, 여기, 여기 누구 성이지? 아까 발, 아, 여기 수인성이구나. 그래서 어, 아닌가?
그 세,
수인성 아닌데 여기? 어, 너블 국가다.
오,
혹시 오, 오백오십에 마이너스 팔백 있어요?
없는데요?
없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있는 국가. 나이스. 아, 죽을 거, 죽을 것.
너블국가 중앙에 있는 거 얘기해 드릴게요.
네.
삼십에 마이너스 팔십, 이백팔십. 맞아, 악어님이 저희 중앙 쪽에 있는 국가 오늘 친다고 했거든요?
네네.
어,
아,
아,
저희, 저희 그게 안 돼 있지 않아요?
그럼 한 두 개를,
저기 그 방어 그게 안 돼 있지 않아요? 저희 중앙에 있는 거.
네, 방어는 제대로 안,
네. 곡괭이 어디서 팔죠?
뱃뱃뱃뱃뱃뱃뱃뱃뱃뱃뱃뱃뱃뱃뱃. 곡괭이 저기 그, 그 무기상점에서 파는 것 같던데.
무기상점이요?
예.
기왕이면 가도곡으로. 근데 가도곡 이천 얼마였는데.
이천 얼마요? 사줄, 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 체력은요? 체력 사천만 원일 텐데.
아, 그건 안 됩니다.
잠깐만, 내가 뭐 할라 했지?
아니, 체력을 사달라는 게 아니라 체력은 어떻게 하죠, 저희?
저희요? 글쎄요.
체력 몇인데요, 지금?
지금 칠십이요.
꽤 많지 않나요?
칠십이.
딴,
근데 어차피 저희 경쟁 국가가 악어님이라서 올려도 한 방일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슬프게도.
네, 그건 맞아요.
이제 슬슬 어, 신호기 사서 꽂을 때가 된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오케이, 신호기 사서 바로 꽂으러 갑니다.
넹.
하나. 어, 뭐야, 뭐야, 뭐, 아, 아, 돈 이거 이천오백만 원이구나. 겁나 많이 벌었네. 오케이, 삼천만 원 벌었어요.
와,
네더별 삼십육 개.
우와.
네더별 네 개만, 네 개만 더 있으면 되는데. 아, 아니다. 욕심 부리지 말자. 아, 신호기 두 개 꼽을 수 있다. 어떻게 할까요?
두 개 꼽으면
와,
아, 두 개 하자, 두 개.
좋죠.
두 개 꼽으면 근데 저희가 운영이 안 될 텐데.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
안전?
머싸님,
안전방으로.
예.
어, 깨진 푸른 보석 몇 개 있으세요?
하나 남았을걸요?
네. 음.
어, 마감, 마감. 빰빰빰.
나와라요.
이런.
나와라 있지에. 온발레 나와라요. 어, 샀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오 번 뭐였지?
오 번.
오케이, 소환권 게이드. 오 번이 뭐였더라? 어... 아, 힘포션, 힘포션.
아,
아, 잘생긴
잠깐만요. 둘 중에 하나 있어요. 완전 바다 위에 있는 데랑 그 버섯, 버섯, 버섯 있는데.
완전 바닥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완전 바다 위로 갈게요, 그러면.
넹.
네.
여기다 설치할게요, 그러면. 지금, 어, 이십오 분 전이거든요. 좀 나중에 설치할까요, 그러면?
네네네.
어, 네.
시간 버리는 거 싫으시면 그냥 지금 설치해도 되는데.
여기, 여기. 나이스.
여기 좀 정리를 해야 돼가지고 여러분 여기 와가지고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하나 꼽음, 꼽음, 꼽음.
외국가로 가져가야겠다.
생겼다.
와, 생겨났다.
기타 한번 와보세요. 와, 여기 완전, 완전 여기 리얼이다.
우와, 이게 뭐지?
진짜라고요?
와, 방어를 이렇게 해놨구나.
여기 위에 깨진, 깨진 obsidian 방도 있거든요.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여기 방어를 아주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왜 여기 딱 숟가락만 얹으면 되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우와, 여기 좋은데요?
어, 괜찮은 듯.
우와.
이득, 이득. 그 제가 그 소원권을 낙찰받았거든요.
어? 소원권 얼마에 낙찰하셨죠? 알아보러 가.
아, 뭐 기업 비밀이라 나중에 뭐 유튜브 음,
음, 그렇습니까? 그러면은 그 소원을 어떤 걸 비시겠습니까?
혹시 뭐 어느 정도 한도까지 가능하죠? 음.
음, 어떤 소원이라도 빌 수 있습니다.
어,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해버릴지도 모르거든요, 제가.
뭐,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더라도 뭐든지 빌 수 있는 소원권이라고 할 수 있죠.
잠깐만요. 그럼 제가 얘기를 하면은 소원이 이루어지는 건가요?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화이팅 하겠습니다.
개소리 하지 마시고요.
개소리 같죠?
잠깐만, 이거 악어가 낙찰되면은 소원 이뤄주려고 그랬잖아. 맞지?
아닙니다.
그거 어떻게 믿어!
애초에 이거는 방송 전부터 정해졌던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정해진 걸 내가 믿을 수 있냐고요. 말이 바꿀 수 있잖아.
그런데 말입니다. 그것은 한 소년의 머릿속에서 나온 아이디어였습니다.
바꾼 다음에!
바꿀 수도 있다고 페이크를 넣었을 뿐 최초의 아이디어 제공자는 누구였습니까?
아, 바꾼 다음에 악어가 하면은 이거 소원 이뤄줄 거잖아.
아닙니다. 아이디어 최초 제공자가 누굽니까?
아!
얼마 거셨죠?
일억 팔천이요.
예?
삼천팔백이요.
아, 삼천팔백이면은 뭐 휘휘.
잠깐만요. 지금 피땀 흘려 번 삼천팔백을 지금 개무시하는 겁니까?
삼천팔백이면은 그냥 물고기 서-, 서른여덟 마리 잡으면 끝나잖아요.
아!
아, 난 또 일억 팔천 걸었으면은 뭐 자그마한 소원 들어줄래 했네.
잠깐만요. 음, 일억 팔천 걸었습니다.
음, 확실한가?
<laughs> 알았어요.
유튜브
이거, 이거 여기 와서 이거 옛날에 누구 성이었는지만 알려주고 몇 회차 멸망했는지만 제가 알려줄 수 있어요?
이성 말입니까?
네.
수닝님 성인 것 같아요.
쉬님 성이었다고요?
네.
몇 회차쯤에 멸망당했었어요?
음, 음.
알았어, 소원권 쓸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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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가, 누가 멸망시켰는지만 알려줘요.
어, 아마 너블님이 멸망시켰던 것 같습니다.
음, 악어가 여기 올 확률이 있을까요?
음, 좌표상으로 그, 거의 없습니다.
답, 거의 답도 없는 좌표이기 때문에. 아, 오케이.
어, 아니다. 여기 리타님 국가 같은데? 아, 악어님이 멸망시켰다.
아, 리타, 아, 리타님 국가였어요, 여기가?
그런 것 같아요.
아, 느낌상? 리타님 냄새가 나요 좀? 아우, 똠양, 어, 똠양, 아니 아니 아니.
응. 어, 땀, 땀, 땀냥꿍?
<laughs> 오, very good.
아, <laughs> 예?
빠똥.
빠, 빠통?
원 헌드레드 바트. 원 헌드레드 바트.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too expensive.
<laughs> 어우.
예, 그러면 뭐 소원은 들어드린 겁니다.
아니야 아니야, 소원 하나 더.
예?
소원권을 한 세트로 만들어주세요.
닥쳐.
아, 소원권은 만들 수 있잖아. 그럼 세 개로만 만들어줘요. 소원 이제 안 빌게.
소원은 총 세 번을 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소원을 무제한으로 드릴 수 있는 소원 빌게요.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제가 한번 같이 빌어보겠습니다. 이 빌어먹을 자식아.
잠깐만요. 한 번 더 남았죠?
네, 하나의 소원을 더 말씀하셔도 됩니다.
하, 잠깐만요. 회의 좀 하고 올게요. 자, 소원이 하나가 여기 여기 리타님 국가였대요.
너블님 건 안 보셨?
네, 마- 맞아요.
아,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리타님 국가였는데 악어님 멸망시킨 거고 제가 소원권으로 알아냈거든요, 이걸.
에이,
네?
이걸 왜?
그리고 이
소원권이요?
저희, 아,
소원권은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을, 있도록 화이팅을 해주는 조건이래요.
아, 그래요?
아,
근데 한 번이 남았어요, 소원이. 빨리 빨리 어떤 소원을 빌면 될지 얘기해 주, 얘기해 주세요.
그냥
어.
그냥 그냥 화이팅만 해주는 거예요?
제, 제 생각에는 한 팀을 괴롭게 하는 게 어떨까요?
아, 악어 국가가 멸망하기를 기원한다고?
아니면 그냥 아예 약간 그런 식으로
오케이.
저주 비스무리한 소원을.
마지막 소원을 쓸게요. 분명 화이팅 해주시는 거죠?
네, 말씀해주세요. 당연하죠.
저는 다음 회차 악어님이 그냥 꼴등이 돼버렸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 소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마, 말이 바뀌어! 아, 신이라며요.
아니, 제가 언제 소원을 들어드린다고 했습니까?
아, 들어준다는 게 아니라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화이팅을 해주겠다면서요.
그 소원을, 그렇죠. 잘 보세요.
빨리 말해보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빨리 악어 꼴등 해버려라, 화이팅 해버려요.
악어 꼴등 해버려라. 화이팅!
오케이.
예. Yeah.
통화. 오케이, 일단 만두왕 부르고, 자, 이제 삼십 분이거든요. 핑맨 부릅시다.
저기요, 그, 그, 어?
뭐요?
오케이, 안 줌.
뭐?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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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여보세요?
모상님 왜요?
여보세요?
모상님 왜요? 왜, 뭘 안 주는데요? 잠시만요. 뭐요? 저 뭐 했는데요?
아, 빨간맛 내복 맡겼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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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뭔가 물어본 거잖아요.
아!
왜 그래요, 진짜.
겁나 열심히 채웠는데 이거 하면은 이거 십 초마다, 십 초마다 데미지를 달아야 되거든요?
아이, 감사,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하, 이것도, 저 팔천, 아, 칠천오백일 원.
그러니까 얼마 거셨어요, 네더의 별? 어, 많이 걸었네. 악어님이 오늘 안 걸었나 보다.
님은 얼마 걸었음?
삼
저 근데 지금 이 회차마다 육십 개를 모으고 있어서 내 랩을 계속 모으고 있어요, 지금.
그, 그렇게 많아요?
네, 저번 회차에 하데스에다 먹었고, 만들었고, 저번, 아니, 저번 회차 한 회차에 제가 도올의 북이랑 하데스 만들었을걸요? 구십 개?
겁나 세네.
지금 사십육 개 모았어요, 지금. 뭔가 이게 좀 자주 모이는 느낌이, 어, 머상님, 저 여기 있습니다.
아, 하드, 잠깐만요. 일단 배, 뭐야?
오케이, 만두왕 혹시 핑맨왕님한테 귓말 좀 잠깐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저, 저 지금 그거 경험치 바꾸고 있음. 경험치 오늘 해야 돼가지고.
혹시, 혹시 먹을 거
오, 오늘 삼십 회 드셨어요?
삼,
있어요?
나 먹을 거 있어.
삼십 회 샀으면 삼십.
아, 잠깐만.
어, 저 먹을 것 좀.
이거 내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뭐 버렸어요?
방금 힘포션 너, 니가, 니가 꿀꺽 할 뻔했어.
까비?
저, 저, 저 그러면은 이제 그 집 가서 그것 좀 할게요.
<laughs>
삼십 회 좀 하고 옴.
지금요? 육 분 남았는데?
네, 지금 해야 됨.
육 분 남았는데요?
네, 육 분 남았으니까 한 다음에 신님한테 부탁해보게요.
맞아, 그거, 어, 신님한테 해서 먹어야 돼.
네.
네, 근데 먹는데도 엄청 오래 걸릴 텐데.
오케이, 일단,
일단, 일단, 일단
먹는데 이 분이면
일단,
빨리.
되잖아요.
일단 저희가 찾은 대로 다 찾았거든요?
음흠.
네.
음.
아, 뭐 이거 정보를 알려주긴 하는데 일단 너무 방대해요. 일단 어디를 칠지 방향을 맞추고 제가 정보를 드릴게요.
자, 그 다 알려줘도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일단 순위 국가가 네 개예요. 일단 개빡겜 유저예요.
일단 순위 국가는 편하게 그냥 살려두고, 제가 볼 때 어차피 저희에게 돈, 돈 달라고 하면 되니까. 일단 핑맨왕을 불러야 되는데 혹시 만두왕님 핑맨왕한테 긴말 했나요 혹시?
예. 자, 멋중만,
그런가 보네.
여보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멋중만.
아이고 핑맨왕님, 전쟁이 오 분 남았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실래요?
예, 예, 중앙에서 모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너구리 국가 좌표를 무려 네 개나 알아왔어요.
어, 네 개요?
오!
저희, 저희 두 개 알거든요? 일단 대조합시다.
잠깐만. 야, 잠깐만, 그럼 너블 왕을 오늘 아예 그냥 진짜 그냥 대박살 내버리자.
네 개, 네 개를 알아왔다고요?
예.
제가 아는 게 이거거든요?
잠깐만요, 핑맨왕님 오늘 일억을 들고 오실 때 그걸 다 폭탄으로 바꿔서 저희한테 다 나눠주세요.
예, 포크, 포크단으로 바꿔주세요, 일단.
폭탄으로.
예, 일억 지금 현금 현찰로 들고 갑니다, 현찰.
오!
오케이, 오케이.
일억
일억을
달러 돈,
다,
그냥
달러 돈.
이, 일억 다 폭탄.
폭탄으로다가 그냥 쫙 들고 갑시다.
예, 달러 돈으로 들고 가요, 달러 돈. 시꺼먼 거.
오케이.
오케이, 달러, 달러.
빠트
그,
저, 저 잠깐만.
빠트.
공, 다들 공격력 몇 개 드셨죠?
어, 저는 육십육 개만 먹으면 풀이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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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먹고 와도 될까요?
저, 아유,
이거 안 하면은 이거 오늘 전쟁 그거 어, 빨리 올게요.
알았어, 너 먹고 와, 먹고 와.
먹고 옴.
일단 만두왕님 한 이십 분 뒤에 올 거기 때문에 저희 세 명이서 해야 돼요.
저 일억, 일억, 일억.
Oh God.
오케이, 일단 일억 주시면 제가 폭탄 사와서 제가 다 분배하겠습니다.
Oh, smell.
오케이, 스마.
Wow. Oh, black money.
자, 이제 악어는 오늘 선택을 할 거야. 악어 오늘 뭘게?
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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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나. 여기다 노나, 노나, 노나.
잠깐만, 일단은 활성화 다 했고. 자, 일단은 만들기가 없기 때문에 적당히 일곱 발씩 나눌까요?
몇 발이죠, 총?
총 이십 발이거든요. 이십 발이 좀 애매한 수치예요.
오케이, 일곱, 일곱, 여섯 개.
오케이. 자, 제가 여섯 발 들고 있겠습니다.
일곱 발. 오케이, 가성 창고.
제가 여기까지.
자, 그럼 전쟁 시간 시작이거든요. 이거 어떻게, 어떻게 들어갈까요, 저희? 그러면 핑맨왕님 일 국가 칠 대 그러면 일단 저희가 이동해야 되는데, 머쌍이 어디 국가로 이동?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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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 여기서 가장 먼데, 마, 악어가 오기 힘든 데 위주로 가고, 잘 봐. 이제 악어는 선택을 해야 될 거야. 전쟁이 딱 뜨잖아?
네.
그러면 너구리가 공격을 당할 거란 말이야.
그쵸.
이렇게 하십시다. 너구리를 공격하고 같이 들어갔다가 둘 바로 빠지세요.
오케이, 그럼 중앙국가 칠게요.
알았죠? 너구리 죽이고.
중앙국가부터 칠게요.
어, 아직 아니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핑맨왕이 중앙, 어, 전쟁 시작했긴 했거든요.
지금 아니야. 어, 시작돼 있어.
이거 근데, 네.
그러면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그 육백에 칠백으로 가세요. 육백, 팔백 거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볼 땐 핑맨왕이나 아니면 머쌍이 중앙에서 한번 어그로 끌잖아요.
우리 둘 다 다른 곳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한 번, 한 번 들어가서 너구리 한 번 죽이자 이거지, 한 번.
아, 일국가 가서 한번 너구리 죽이자.
아, 아, 다 같이, 다 같이 들어가면 근데 기술을 못 써요.
한 번. 아, 그래?
맞아요.
그러면, 그럼 둘이 가세요. 제가 어떻게 해볼게.
저는 그럼 일단은 구백오십에 마이너스 구백팔십 갈게요.
오케이. 딴 데 가.
그 혹시 침대방 있는 국가를 발견하면 침대방부터 깨야 돼요.
머싸는 딴 데,
전 육십에, 전 육십에 마이너스 삼백 갈게요.
머사님은 딴 데.
아, 저기가 중앙이네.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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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음, 준비됐음? 나 먼저 들어갑니다.
아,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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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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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저는 구백오십에 마이너스 구백팔십 갈게요.
구백오십에 마이너스 팔백팔십이라서.
좀 많이 멀어요.
어, 내가 거기 간다 했는데? 구백오십에 구백팔십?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오백오십에 마이너스 팔백.
어. 오케이, 그걸로 가셈. 자, 한 번에 두 국가 빠바방 터트려야 개간진 거 알죠?
자, 저는 지금 물 하나 터트려서 쟤네 지금 멘붕 왔어요.
오케이. 거기서 입구에서 괴롭히시면 돼요.
무시요.
죽지, 죽지만 않으면 돼요.
뭐가 이렇게, 뭐가 막 들어와.
죽지만 않으면 돼.
핑맨 온다. 이제 말 떴을 거야. 그때 한번 살짝 빠졌다가 동선 살핀 다음에 그쪽이 문 부시면 바로 들어갈게, 제가.
자, 이쪽 가는 곳에 좌표가 하나 더 있는데? 누구 국가지? 일단 이
아니야, 지금 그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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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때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일단 그럼 구백으로 빨리 갈게요.
이거 문 부셨으니까 내가 문 설치해도 되나? 아, 신호기를 안 부셨구나. 오케이.
설치, 설치가 안 돼, 설치가 안 될걸요, 아마?
아니, 신호, 신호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제가 전쟁이 처음이라 설레서.
<laughs> 아, 너무 마음이 아파.
아우. 아이고, 이거 독립 잘했어. 뭐, 악어, 아, 그, 어, 찌질한 그 악어왕 밑에서, 어? 고생했을 거예요.
다음에, 다음에도, 제가, 제가 사신겨, 사신서 안겨드릴게요.
오케이,
아이고야.
자, 아직 도착 안 하셨죠?
오케이. 네, 저 아직 아직 좀 멀었습니다.
저 지금 절반 왔어요. 한, 한, 이, 한 일 분 삼십 초만 기다려요.
저 사백 남았어요, 사백.
도착하면 알려주세요.
오케이.
자, 그 각자 국가방 그 보시고,
구백에,
네.
얘네가 역, 역으로 칠 수 있으니까.
잠깐, 육백십에 팔백십. 여기 내가, 아, 잠깐만. 여기도 하나 있는데 여길 칠까요, 그냥? 육백에 마이너스 칠백육십.
너구리 국가 맞아요?
네, 너구리 국가가 맞아요.
어, 그럼 거기 쳐, 거기 쳐.
오케이.
육백에, 육백에 마이너스 몇이라고요?
자, 육백에 마이너스 칠백오십. 여기 맞아요.
멋사 국가 지금 공격 같다, 악어가.
오케이.
오케이. 저 어딘, 아, 일단, 일단 해요.
그럼 지금 어떻게 공격합니까? 머쌍님 왔어요?
저, 저 좀, 좀 걸리긴 하는데, 저 한 일 분밖에 안 걸려요.
오케이. 일단 폭탄. 오케이. 양동작전으로.
자, 전 공격합니다. 중국 공격합니다.
오케이. 저도 공격 시작했어요.
저 국가 세 개라서 하나 숨겨져 있어서 어차피 안 죽어요.
오케이. 핑맨. 잠깐만, 나 곡괭이를 안 들고 왔어요.
예?
<laughs> 예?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입구로 들어가야 되는데 흑요석이 너무 많다. 이거 땅을 못 파나?
곡괭이
땅 안 파지는데. 아, 큰일 났다. 뭐야, 너 벌써 파괴됐는데? 뭐야?
일 국가, 일 국가면 어디지? 아, 저기, 저기 필요 없는데요. 저기 중앙국가 가까이 있는데요.
레알?
지금 상, 상황, 상황 어떤 겁니까, 지금?
아, 곡괭이 없는데 그냥 곡괭이를 들고 오는 게 빠를 것 같은데?
저 너울국가 멸망작전. 들고 와요, 들고 와요, 그냥.
네, 메뉴, 메뉴. 메뉴에서 개인 창고, 오케이, 마을 귀환서 들고,
너울국가랑 수임국가랑 붙어있네. 찬우 형 커버 칠 수 있어요?
육백에 마이너스 칠백.
어, 카우 칠 수 있음.
인준이 형 거기 있어요?
나, 일, 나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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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 중앙.
오케이.
인준이 형 거기 있어요?
없음, 없음.
어디가 있지, 그러면?
나 봤을 땐 공격 온 것 같아.
야, 너, 너, 너 쪽 공격 갔어. 너 쪽, 아까, 아까 떴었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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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내 거, 나 어차피 멸망 안 당해.
너, 너.
나 한 군데 엄청 숨겨놨어. 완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리타님 있으면, 여기 중앙에 리타님 있어.
슈퍼 바다 한
지금 가기만 하면 무조건 부숨.
오케이, 잠시만요.
얘는 없음. 다 나한테 어그로 끌림. 가기만 하면 무조건 끌림. 이 여섯 명 다 나한테 있어요, 지금.
문이 어디야? 아, 문이 저기 있다.
와, 문 진짜 더럽게 숨겨놨다 여기.
오케이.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지금, 지금 저 진입하고 있어요.
저 이제 좀 있으면 부셔요. 저 좀 있으면 부셔요.
어, 뭐지?
오케이.
티엔티가, 어, 뭐야, 티엔티 안 터졌어.
지금 너굴국가 하나 부신 사람.
어,
지금 이제 부셔가요.
못 부숨, 못 부숨.
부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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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가.
오케이. 육백에 마이너스, 육백에 마이너스 육백이니까. 핑맨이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일단 폭탄이 터지는데,
너구리 왔다, 너구리 왔다, 너구리 왔다.
오케이.
폭탄이 터지는데 지금 삼십 분이 걸리거든요?
그럼 살짝 버티는 식으로 하세요. 버티는 식으로.
일단 폭탄이 터지는데 삼십 분이 걸리거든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와, 어, 뭐야, 폭탄이 안 터져, 여기.
저 사, 살짝 빠짐, 살짝 빠짐.
살짝 리. 자, 오케이.
잠깐만요.
육백에.
남수님한테 얘기 좀 하고 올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세 번, 두 번째 안에 들어가는데 안 부서지고 있어요.
예?
남수님, 여기, 여기 저한테 티피 해주세요. 여기 티엔티를 터졌는데 지금 세 번째 안 터지거든요?
폭탄이 안 터지는데?
그쵸? 폭탄 일단 안 터지고 터져도 안 부서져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 저 일 층, 일 층 진입.
여기서 깨는 중. 여기서 깼고. 자, 깼고. 흑요석이 안 깨지는 중. 겜. 아, 뭐야. 깨졌는데. 사, 다시 생성됐어.
뭐야, 서버가.
잠깐만.
아, 그
오케이.
생성됐어요, 지금.
기다리면 깼다고.
아니, 아니, 괜찮아요. 한, 한 몇백 번 깨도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한 번 깼지만. 자, 두 번 깨는 중. 자, 기다려도 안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깨는 중. 두 번. 오케이, 깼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너블국가 또 하나 부서지는 중.
자, 깼고. 육백삼십에 여기면, 오케이, 이쪽이다.
오케이, 파괴돼버리는 중. 오케이, 파괴 완료.
육백삼, 오케이.
셋.
자, 내가 육백삼십에 오백 갈 테니까, 니가 핑민이 도와줘. 저거, 저거 깨버려. 마, 머사야.
중앙, 아니야. 나 중앙 계속 하고 있어. 하나 더 남은 거 부셔도 돼.
오케이, 제가, 제가 그, 제가 그거 깰 수 있어요, 혼자.
또 저거 있어요?
지금 두 개 부순 거지?